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정보통 박경윤입니다. 여러분, 아, 참 특이하게 이 가을이라는 계절은요, 이 옆구리가 시리고요, 뭔가 이 가을을 탄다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은데요. 오늘 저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가을 음악회에 초대해 보려고 합니다. 이 가을 감수성을 제대로 적셔줄 수 있는 음악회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해서 그 현장에 가보려고 하거든요. 이 가을밤 아주 외로우신 분들 저와 함께 이 가을 음악회 지금 당장 함께 가보시죠.
멋진 음악회를 꿈꾸며 찾아 나선 길. 하지만 보이는 건 한적한 풍경인데요.
음악회라고 하면은 이 뭐 대공연장이나 이런 곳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산속 깊은 곳에서 음악회를 한다고요? 이게 잘 찾아온 거 맞는 거죠? 음악 소리가 어디서 들리는 것 같기는 한데 저긴가?
가을밤을 음악으로 수놓을 생각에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음악회를 위한 준비 작업이 한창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딱 와보니까는요, 오늘 음악회가 펼쳐진다라는 소식을 들었어요.
네네.
어떤 음악회인지 먼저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사슴골 별빛 음악회는 제가 그 안성교육청 경영지원과장으로 근무를 하면서 제가 그 뭐 의미 있는 일을 무엇을 할까 고민하다가 그 여기가 그 우리 경기도 교직원 수도원입니다. 그래서 교육가족하고 이 동네 주민 여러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그 그냥 놀고 가는 게 아니라 즐기고 갈 수 있는, 또 어린아이들이 와서 의미 있는 뭔가를 가져갈 수 있도록 그 하기 위해서 음악회를 그 계획하게 되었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한겨울을 제외하고 매월 둘째 주 토요일에 열리는 음악회인데요. 어느덧 십일 회째를 맞고 있습니다. 경기도 교직원 연수원을 이용하는 사람들과 지역민을 위해 마련된 음악회인데요. 공연을 앞두고 연습이 한창입니다. 무엇보다 이번 음악회가 일반 음악회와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재능 기부로 이루어진 음악회라는 사실입니다. 그저 음악이 좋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음악을 들려주기 위해 선뜻 재능 기부에 나선 사람들인데요. 오늘은 어떤 공연이 펼쳐질지 기대가 되네요.
가을밤의 음악회라고 하면은 뭔가 이 감수성을 자극하는 음악회가 아닐까라는 기대가 되거든요.
네. 네.
오늘 준비한 이 곡은 어떤 곡들로 이루어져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일단은 곡 선정은 항상 그 무대, 어떤 무대냐에 따라 다른데, 아, 오늘 무대는 우리 안성 시민들과 함께하는 무대이기 때문에 대중들이 좋아하는 음악으로 또 선곡을 했고요.
네.
그래서 이제 듀엣이나 트리오, 그래서 이제 앙상블까지 이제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아.
공연을 앞두고 리허설이 한창이었는데요. 어떤 음악이 가을밤을 수놓게 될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오늘만큼은 이런 탁 트인 야외에서 공연을 하시게 되셨는데 좀 어떠세요, 감회가?
네. 아, 사실은 이렇게 실내는 조금 이렇게 좀 자신이 있는 듯한데 야외가 나오면 소리가 달라요.
음. 음.
네, 이렇게 실내에서 듣던 사운드랑 나올 때 사운드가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많이 긴장을 좀 합니다.
오.
네, 그런데 이제 더 좋은 건 뭐냐면 이렇게 여러 사람과 같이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다는 그런 좋은 장점이 아무래도 좀 있죠.
네. 음. 음. 음.
폐쇄적이지 않고. 네, 그런 면에서는 이런 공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시민과 함께 한다는 의미 매우 좋죠.
어.
해가 질 무렵 드디어 공연이 시작되는데요.
자, 여러분 드디어 이 음악회가 이제 곧 시작이 됩니다. 아, 이 밤이 깊어져서 그런지요. 이제 날씨가 조금 쌀랑해졌는데요. 자, 이제 이 가을 밤에 울려 퍼지는 아름다운 선율의 매력에 여러분 한번 푹 빠져보시죠.
드디어 음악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딱딱한 공연장에서의 공연이 아니라 야외에서 펼쳐지는 음악회. 더욱 운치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신나는 음악 소리에 이곳을 찾는 사람들 모두가 즐거운 시간이 되는데요. 특히 도심과 떨어져 있는 지역에서 음악회를 접하기가 쉽지 않은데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모처럼 감미로운 음악 선율의 매력에 빠져들게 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선율을 좀 들어보셨는데 이렇게 밤에 이렇게 좀 들어보시니까 소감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안 추우신지?
예. 예, 춥지 않아요.
<laughs>
<laughs> 음악에 빠져가지고 추운 것도 모르겠어요.
아니 이런 가을 날씨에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여기 수도권 어, 기억해 계신 분께 아, 감사드리고요.
어. 어. 어.
어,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 네. <laughs>
밤이 깊어질수록 음악회 분위기도 무르익어 가는데요. 가을밤을 수놓는 아름다운 음악 선율이 사람들의 지친 마음을 달래줍니다. 이 순간이 오래도록 기억에 남겠죠?
아, 아 여러분, 참, 오늘 밤은요, 이 밤하늘의 별도 아름답고 이 차가운 공기도 참 좋지만은요, 무엇보다 가장 좋은 거는 제 마음속에 새겨진 이 아름다운 음악, 요 음악이 가장 아름다운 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름다운 밤이에요. <laughs>
제일 희망사항은 일단 그거예요. 여기가 그 지속적으로 잘 돼서 그 지역 주민들이 또 외부 관광하시는 분들이 매월 개최되는 음악이니까 이게 이제 와서 구경하고 편안하게 가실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다는 게 바람입니다. 예.
음악이 함께하기에 가을밤이 더욱 아름답게 여겨지는데요. 딱딱하고 틀에 박힌 음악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악회를 꿈꾸기에 지금 이 순간이 더욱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음악인들의 재능 기부로 펼쳐지기에 더욱 의미 있는 음악회 현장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